하락 거래가 계속 나온다는 거. 사실 기뻐할 일이에요. 어, 좀 역설적이긴 하지만 일단은 좋은 소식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 거래량에서 좀 좋은 소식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지금부터 거래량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요, 거래량이 지금 굉장히 거래, 제가, 아, 중순 이후에 좀 거래가 있었으니까 그것들까지 집계되는 데는 조금 더 걸릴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뭐 이제 분위기를 파악하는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십일월 대비해서 십이월이 지금, 어, 거의 비슷하게 지금 올라온 게 보이시죠? 어, 지금 십일월에 천팔백사십일 건, 어, 거래가 집계가 됐었고요. 지금 십이월, 어, 아직 뭐 한 거래일이 한 일주일 이상 남아있죠. 그래서, 어, 천칠백육십사 건이 진짜 현재까지 집계된 거래량입니다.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다행스러운 거는 십일월 거래는 넘어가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천팔백사십일 건은 넘어가, 넘기고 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거래가 흐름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그래프상에서 여기에서 이제 여기 조금 채워진다 생각하면 여기 그죠? 어, 조금 채워진다고 생각하면은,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분위기가 바뀌어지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요. 이만큼 채워진다 생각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뭐 이렇게까지일지 아니면 뭐 더 적게 거래가 집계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여기 거래가 추가적인 거래가 나온다는 거고요. 방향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고요. 그럼 얘가 문제겠죠? 얘 얘기는 잠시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서울 지금 거래량과 이제 또 얘기 나눌 게 구별 거래량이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요, 어, 부위를 보시면 아, 눈에 바로 좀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좀 뾰족뾰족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요거는 언급드렸던 부분이긴 하지만 거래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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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역으로 타고 올라가는 거래들이 있죠. 무슨 얘기입니까? 십일월보다 십이월이 거래량이 더 많았던 구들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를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런 것들이 오늘 유독 많이, 어, 눈에 띄게 좀 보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좀 이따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세대수 대비해서의 거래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요. 제가 여러분께 항상 보내, 보여드리는 거 큰 차이는 없지만, 어, 뭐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것과 큰 차이 없지만 일단 송파구 어, 이제 일월 달 거래량은 지금 뭐 육백 건 정도밖에 안, 육백 몇십 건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언급을 드리지는 않을 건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 서울에서 송파와 이 강동 확실한 거래의 어떤 차이가 느껴지는 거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이 광진구, 광진구도 지금 보면 굉장히 이렇게 쑥 올라와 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어, 동작구는 지금 일부 뭐 이제 아, 여기도 약간 소규모 거래가 있긴 한데요. 여기도 지금 거래가 어쨌든 올라온 상태고, 서대문구 거래 흐름 굉장히 좋은 편이죠. 그래서 성동구, 성북구 뭐 거래량 꾸준하게 많고, 종로, 아, 중구 거래량 많고 이런 상황이고요.
이거를 갖다가 좀 더 심도 있게 제가 뒤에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동대문구도 좀 많이 바뀌었네요. 거래량이 올라왔죠. 여기서 비해서 지금 십일월에 비해서 거래량이 쑥쑥 올라온 지역들입니다. 동작구, 어, 동대문구, 그리고 마포도 지금 평균치에 미치지 못했지만 어쨌든 거래량이 상당히 늘은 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체크해 보고요. 좀 더 얘기, 자세한 얘기를 뒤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기도 넘어가 볼게요. 어, 경기도도요, 여러분. 지금 보면은 십일월 거래가 오천팔백구십사 건이었고요. 지금 십이월 어, 거래되는 거래량은 오천육백이십구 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사하게 지금 그래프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이제 아무래도 규모가 훨씬 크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십이월 거래량이 여기가 아무래도 넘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거래가 어, 바닥을 찍고 거래량이 올라가주는 모습이 될 거다. 저는 좀 되게 답답한 게 그 언론에서 아직도 기사들이 나올 때요. 십이월 달 거래가 뭐 천칠백 건에 뭐 그칠 것으로 보여서 거래량이 감소했다. 십이월 달 거래가 뭐 천칠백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오늘도. 아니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맨날 드리는 말씀이지만 아 기자님들 너무 공부 안 하시는 거 아닌가. 그러면 거기다가 아직 거래 집계가 남아 있으니까 예상하기에는 뭐 조금 넘어갈 것 같다거나 아니면 그 이상은 될 것이라고 판단된다거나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 말을 쓰시는 분은 아주 간혹 있어요. 뭐 아직 거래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하면서 거래량 적다는 식으로 몰고 가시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그 내용 자체가 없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정말 이 부동산 등기 한번 안 쳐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라고요. 그래서 시장의 분위기를 굉장히 교란시키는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나오는 거에 대한 우려는 저는 너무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일월 달 거래량은 이천삼백, 이천사백삼십사 건이 집계가 됐어요. 어, 이거는 이제 제가 보통 경기도 부동산 포털에서 가져오는데 요즘 거기 데이터가 늦게 업, 업데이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이터에서 이제 확인하고 가져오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경기도 봤습니다. 경기도. 어, 거, 경기도도요. 경기도도 지역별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V자로 이렇게 딱딱 치고 올라가는 지역들이 있죠. 거래가 전 달보다 늘었다라는 거죠. 십일월보다 십이월에 거래가 많은 지역들은 이렇게 V자로 거래량이 올라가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집계가 아직도 다 안 끝난 상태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직 일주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거래가 어느 시는 더 넘어갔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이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그 십이월 거래량 흐름을 좀 보시면 뭐 이것도 지난 시간하고 아주 다른 상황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안양시, 안양시 같은 경우 지금 굉장히 거래가 좀 주춤했었는데 거의 이제 평균치 거래로 들어와 있다. 어, 안산시도 지금 거래가 좀 주춤했었는데 많이 올라왔다. 그런 것들 좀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기회, 그 외 지역들은 뭐 이제 화성 같은 경우가 거래량이 오히려 조금 주춤한 느낌이 있다라는 정도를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주 크게 편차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도도 뜯어봐야 돼요. 이렇게 그냥 대충 놓고 보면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심플하게 일단 쭉 거래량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오늘 집계된 거래를 보니까, 어, 천삼백삼십삼 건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천오백삼 건이었는데 천삼백삼십삼 건. 그래서 거래량 자체가 지금 조금 그 적기는 하지만, 어, 나머지 한 일주일간의 기간 동안에 이 부분을 넘길 수 있을지 아니면 뭐 비슷하게 들어올지 좀 요거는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비슷하거나 살짝 넘기거나 이런 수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요 거래입니다. 육백오십사 건 일월달 거래량이 그렇게 집계가 됐어요. 그래서 유-, 그 일월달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좀 많아 보이는, 지금 서울보다 더 많죠. 일월달 거래가. 어, 서울은 아까 앞에 얼마였어요? 서울은 육백이십사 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보다도 오히려 인천 거래량이 일월 달에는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적지 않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각 구별, 인천 구별 거래량을 보시면, 어, 지금 딱 눈에 띄는 거는 얘죠. 네. 서구입니다. 서구. 서구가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가진 않았지만 딱 이렇게 각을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탁탁 꺾어주는 모습. 그리고 여기 중구, 중구도 그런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좀 거래가 잘 버티고 있는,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는 그런 연출이 가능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지역들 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인 이제 거래 어떤 흐름들 잠깐 봤습니다. 어, 구별 대비 거래량에서도 특출한 모습은 따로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동구가, 동구가 좀 거래량이 줄었고, 서구가 오히려 거래량이 늘었고, 중구도 거래가 조금 주춤하고 이런 부분들 차이가 있고요. 어, 그 외에는 이제 십일월과 십이월을 비교했을 때 크게 아주 특색적, 특색 있는 모습은, 어, 여기서는 지금 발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뜯어보면은 발견할 수 있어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요. 현재 이제 일월의 거래량 집계가 지금 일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지난, 어, 기간 중에서 비교해 볼 데이터가 있을까? 왜냐하면 제가 매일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를 비교해 볼 수 있을까 봤더니 마침 지난 시월 이십사일 날 라이브했던 방송에 여러분과 이 데이터를 공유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지금 파란 색깔은 시월 이십사일 제가 라이브 할 때 집계됐던 데이터, 그리고 지금 주황색은 일월 달에 지금 데이터입니다. 자, 그러면 서울을 보세요. 서울. 서울은 지난 시월 달 데이터가 육백이십 건이었어요. 일월 이, 그 시월 이십사일에. 시월 이십사일에. 근데 지금 며칠이에요? 일월 이십삼일. 하루 모자란 아, 날짜네요. 그죠? 하루 모자란 날짜에 우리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비해서.
근데 어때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더 많아요. 육백이십 건이었는데 그 지난 시월 이십사일은 지금은 육백이십사 건입니다. 어? 뭔가 거래가 좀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경기도 볼게요. 경기도는 이천사백칠십이 건, 어, 시월 이십사일 날 거래량 집계된 게요. 근데 현재는 이천사백삼십사 건, 어, 한 삼십 건에서 사십 건 사이 정도가 모자란 숫자지만 아직 하루가 남아 있습니다. 이십사일이고 얘는 이십삼일이니까 어쨌든 하루 차이를 가져보면 비슷한 수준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인천을 보세요. 인천은 오백사십칠 건이었어요. 시월달 거래량이요. 근데 상당히 많죠. 육백오십사 건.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 일월달 거래 집계가 아직 뭐 한 달 반 가까이 남아 있잖아요. 아, 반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달하고 일주일 이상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난 시월 달에 거래량 데이터하고 집계된 내용을 한번 짚어보았더니 차이가 이렇게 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슨 얘기일까요? 어, 일월 거래량이 좀 나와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겠죠. 네, 어, 요 데이터를 보여드립니다. 시월 달 최종 거래량이 얼마였는지, 어, 여러분들 잘 기억이 안 나실 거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면요. 어, 서울 같은 경우, 서울 같은 경우는 육백이십 건이었던 이 거래가 슝 넘어와서 이천삼백삼십칠 건이었습니다. 물론 이 앞에는 더 많은 거래가 있었어요. 하지만, 어, 여기도 상당히 거래가 나, 나와주었던 시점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자, 다음에, 어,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어, 이천사백칠십이 건이었던 것이 제가 이제 그래프를 줄여놨으니까 그런 겁니다. 얘가 칠천이백오십삼 건으로 거래량이 아, 쭉 올라가 줬던 거죠. 그 시점에서 데이터하고 비교했을 때 시월 최종적으로 확인했던 게 지금 제 뒤에 가면 이 데이터가 다 확인이 됩니다만 제가 넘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자료를 정리한 겁니다. 자, 인천. 인천 같은 경우 오백사십칠 건으로 그때까지만 해도 집계가 됐었는데 최종 집계는 얼마였더라? 천팔백육십삼 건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냥 지금 저희가 어디에 있는 거냐면 우리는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거래 속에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요게 십이월 달 거래가 넘어가면서 요거를 극복할 것 같죠. 이렇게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요거를 넘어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 넘어가서 이렇게 갈 거라는 거예요. 얘까지 이렇게 정도는 올라가 주겠구나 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지금 거래량의 그래프가 십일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에 좀 눌려 있었던 지금 거래 상황이었잖아요.
여기가 지금 다 모든 서울, 경기, 인천이 어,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이렇게 쭉 빠지는 거래량이 나와서 이제 거래량이 드디어 감소하고 이제 하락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이제 어, 가격이 떨어지는 이 차 하락이 오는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십이월 달에 보니까 아, 지금 일단 거래가 어, 여기보다는 높게 지금 나올 것 같아요. 경기도도 높게 나올 것 같아요. 십이월 달 거래가 인천도 비슷하게 내지는 조금 높게 나올 수 있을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일월 달 가니까 아, 시월 거래만큼은 오더라는 겁니다. 못해도 그 정도까지 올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 V자로, V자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상황이 될 것 같다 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시황을 제가 그냥 훑어서 짚어가는 시간으로 쓰지만 오늘은 좀 시황 얘기를 그래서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가 압도적으로 많은 시점은 아니죠. 그죠? 물론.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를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되기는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다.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다. 자, 그러면은 언론이나 이런 그 지금 뭐 전체적인 분위기는 왜 이렇게 뭐 하락 거래 얘기한 분위기가 안 좋은 것처럼 그 더블디비라고 얘기가 나오고, 어, 하락을 주장하시는 분들의 어떤 의견이 더 강한 강세를 보여주고 사람들이 그 의견에 더 귀 기울이는 상황이 되었을까요? 지금, 어, 그 데이터가 나오는 거는요. 우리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에서 이십삼 년 초와 아주 유사해요. 어떤 부분에서 유사하냐면 하락 거래가 계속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 기뻐할 일이에요. 어, 좀 역설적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거는, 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상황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어, 걱정할 타이밍이 전혀 저는 아니라고 지금 보는 거죠. 그래서 조금 생각을 우리가 좀, 어, 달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 여건들이 제가 볼 때는 우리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물론 일부 지금 거래량 데이터만 가지고, 데이터만 가지고, 어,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렇게 단정 짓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 자, 이제 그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어, 현재 시황을 한번 정리해, 십일월과 십이월의 거래량을 한번 이렇게 구별, 아니, 구별 그리고 시별 비교를 해보면 특징이 좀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많이 좋아하시는 강동, 뭐 광진, 동장, 이게 서울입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 거래량이 더 늘어난 곳만 제가 뽑은 거예요. 거래량이 늘거나 같은 곳. 지금 현재 기준에서 거래량이 같다면 적어도 한두 건이라도 거래가 더 많아지겠죠. 이제 전체 집계가 말-, 완료되는 시점이면. 그래서, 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좀, 어, 그 지역들을 뽑아봤는데 뽑아놓고 보니까 특징이 그런 겁니다. 강동, 광진, 동작, 마포, 서대문, 송파, 종로 이런 지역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세가 조금 위에 있고요. 단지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그냥 제가 전반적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제 관악구나 강서구 요, 요 지역들은 조금 거기보다는 시세가 좀 저렴한 곳들이 좀 섞여 있고요. 그다음에 강북구나 중랑구는 더 가격이 저렴한데요. 거래가 늘어난 지역이 지금 섞여 있다는 거예요. 뭐 송파, 마포, 강동 이런 데 거래가 확 늘어난 거는 우리가 어 그럴 수 있어. 선도하는 지역이니까 지난 이천이십삼 년 초에도 그랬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외 지역들 뭐 강북구 그리고 강서, 강서구도 좀 늦게 움직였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초에서 지나면서 한 이제 약간 한 삼, 사월 지나면서 물론 단지별로는 좀 차이가 있었지만 근데 지금 거래량 자체가 오히려 늘어가 먼저 십일월보다 먼저 늘어가지고 있는 지역 중에서 뭐 중랑구라든가 강북구라든가 어, 강서구도 일부 잡히고 관악구도 잡히고 이런 것들을 보면 어, 뭔가 조금은 다른 기류, 메인권에서 움직이는 것과 또 약간 어, 중저가 거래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지금 함께 움직여주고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경기도도 보면은요, 어, 제가 이제 색깔 칠해놓은 그 약간 그레이 색깔하고 약간 파란 색깔이 있는데, 약간 파란 색깔은 조금은 더 우리가 선호도가 높은 시들이죠. 좀 더 시세도 높고요. 안양시, 광명시 같은 경우가 또 하남시 같은 경우가 과천 이런 지역들이 지금 십일월보다 십이월 거래가 더 많은 지역인데, 근데 이 지역들은 아, 워낙 좋아하는 지역이었고 거래가 이제 좀 멈췄던 곳들이 재개된 곳들이 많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구리, 동두천, 안산 이런 지역들은 아주 메인은 아닌데 지금 거래량이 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저는 구리를 좀 더 주목을 하고 싶고요. 이런 지역들이 움직인다라는 건 우리가 이제 체감하기에는 메인 가구 그 다음 가구 가가, 가구가 아니라 이렇게 함께 움직여주는 모습들이 좀 전반적으로 나아질 수 있는 환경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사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지난 장에 제가 계속 이제 상 앞에 먼저 선도하는 곳이 가면 그 다음 가고 그 다음 갈 겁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같이 가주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이천십삼 년 이제 시장 바닥 찍고 올라갈 때에도 좀 외곽 지역에서부터 거래가 먼저 나왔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고, 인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서구가 이제 그 어떤 다른 여기는 다 아닙니다. 다, 나머지는 다 거래량이 더 적어요. 서구만이 같은 양으로 십일월과 십이월, 그러니까 이게 더 늘어나게 되겠죠, 이제. 그래서 꿋꿋하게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워낙 신축 아파트 입주하는 물건들도 많고, 이제 뭐 검단부터 해서 청라 좋아하는 지역들이 또 많이 포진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차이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 자, 요게 이야, 이야기, 이야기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매매 매물량 추이를 좀 볼게요. 어, 이거 보시고 놀라지 마십시오. <laughs> 이렇게 매물이 많이 늘었어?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제가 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걸까요? 맨 앞에 있는 게 이제 서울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 인천인데요. 여러분 생각을 딱 해보세요. 이거 이게 매물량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이렇게 가다가 십일월에 쑥, 어? 뭐지? 다시 살짝. 사실은 우리 매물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지금 우리 시세랑 연동해서 가고 있어요. 시세가 올라가면 매물이 늘어요. 시세가 내려오면 매물이 줍니다. 여기가 지금 그 구간이잖아요. 구월에서 넘어가면서 추석, 추석하고 직후 그 이후에 터진 어떤 대외적인 악재, 국채금리 급등 이런 것들과 맞, 맞물리던 그 시점에 매물이 일시적으로 감소하죠. 그랬다 지금 살짝씩 매물이 다시 늘어가고 있죠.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이제는 매물이요. 어, 우리가 매물이 쌓인다고 해서 우려할 상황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 매물에 대해서 내가 팔릴 것 같을 때 매물을 내놓는 거예요. 이 지역을 쪼개면은요. 또 그 지역적으로 인기 있는 지역들이 매물이 늡니다. 그리고 느는 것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게 지금 어디의 데이터예요? 아실에서 만드는 데이터잖아요. 제가 뭐 이 얘기는 지난번에도 드린 적이 이제 집계가 얼마, 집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데이터가 이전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이 집계가 시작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사실 굉장히 거래 자체가 적었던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거래가 적었고 매물도 어, 그렇게 많이 쌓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그랬던 시점과 그 전의 상황을 우리가 지금 비교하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이제 겹치는 매물들, 이제 공통되는 매물들은 다 제거를 했다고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네이버에 있는 매물들이요. 부동산들도 가서 방문을 해보면 여러분 바로 아시는 건데 어, 똑같은 매물을 층만 다르게 아니면 똑같은 라인으로 해서 다른 동으로도 올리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만 부동산에서 어쨌든 간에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조금씩 바꿔서 올리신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걸러낼 수가 없는 겁니다. 같은 동 같은 호수 물건만 걸러내지니까. 그래서 이 아실의 데이터를 우리가 백 퍼센트 아실이 아니라 네이버, 네이버 매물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고 그걸 베이스로 한 이 아실 통계도 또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것을 다 감안했을 때 보더라도 어, 거래 시세가 올라갈 때는 거래 매물량이 증가했다가 어, 시세가 주춤한 매물을 거둡니다. 안 팔아. 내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지켜봐야지. 어? 다시 조금씩 거래가 되면 또 매물이 나오는 상황인 거죠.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물량을 가지고 어떤 분위기를 좀 흔-, 많이 흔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어, 진짜 매물이 쌓여서 계속 안 좋아지려면은요, 저가 매물이, 어, 거래가 계속 되면서 매물이 쌓, 계속 쌓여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조금 우리가, 어, 이 매물의, 매물량에 대해서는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좀 보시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어, 이 얘기 이제 중요한 얘기, 전세 얘기인데요. 전세는 지금 연초부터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감소했죠. 어, 계속 감소했고, 어, 요때 잠시 일시적으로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전세 매물이 좀 늘었다가 지금 약간 이제, 어, 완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천, 뭐 경기, 서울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크게 다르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전세 가격은요, 앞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이 있겠죠. 뭐 매수자분들이 지금 당장은 매수가 아닌 전세를 선-, 선택하시는 이유도 있을 수 있, 있겠고, 매물 자체가 지금 적으니까 이런 문제도 있고, 또 신축 매물도 지금 많이 공급이 안 되고 있는 문제도 있어요. 근데 조금 다른 관점에서 두 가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요겁니다. 갱신 청구권 사 년이 이제 곧 돌아와요. 우리, 어, 갱신 청구권이 언제 시작됐죠? 이천이십 년, 이십 년 칠월에 시작이 됐죠. 그죠? 이천이십 년 칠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갱신권 끝나면은요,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갱신권을 쓰느라고 이번에, 어, 그 역전세를 피해가신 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안 그랬으면 왕창 올렸을 텐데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신 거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려가지고 최근래에도 보면은, 어, 전세를 올려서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은 뭐냐면, 어, 오 퍼센트까지 올렸던 갱신청구권 쓴 물건들이 정리가 되신 분들이 이제 임차인이 바뀌시는 상황이 되면서 전세 가격을 올리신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전세를 더 많이, 어, 이제 전세가를 올려서 받으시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 되면은 이게 끝나니까 그 이후부터는 그런 물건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임대사업자 만기. 지금은 임대사업자 아파트 등록이 안 되지만 예전에는 아파트 임대사업자 등록이 됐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가주택, 지금은 고가주택인데 예전에는 가격이 저렴했었어서 임대 등록할 수 있는 아파트들도 꽤 됐었습니다. 그런 아파트들을 단기 사 년, 팔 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팔 년이 이제 끝나가시는 분들이 저도 상담하면서 되게 많이 뵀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그 물건들이, 어, 그동안 임대사업자 할 때는 오 퍼센트밖에 못 올렸단 말이에요. 계속. 그런데 그거를 이제 끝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물건이 풀리는 순간 전세 가격이 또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겹쳐져 있지만, 어, 이 전세 가격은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계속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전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가를 밀어 올리는 그런 환경까지 가기는 전세가율이 지금, 어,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어, 지역적으로는 높은 곳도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지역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은 또 뭐, 어, 그렇게 전세가 때문에 매가가 올라가는 경우들, 특히나 지방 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가율이 많아봤자 육십 퍼센트, 좀 낮으면 오십 퍼센트, 뭐 재건축은, 어, 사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오기도 하다 보니까 그러기는 좀 어렵죠. 근데, 어, 이거 강경, 강하게 밑에서 딱 받쳐주는 힘을 작용하기 때문에, 힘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서 조금 더 자유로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드려봅니다.
어, 우리 그 글 올려주신 건 잠깐 보고 다음 얘기를, 어, 이야, 이야기를 정리하고 가야겠네요. 어, 죄송해요. 그래서 시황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 지금 시장은 주, 주도적인 입지, 입지, 그러니까 시장의 시세를 좀 끌어가는 주도적인 입지와 그리고 중하급지의 어떤 거래량이 동시에 이어지고 있다. 이게 꼭 서울만 아니라 수도권도 마찬가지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주 메인으로 그동안 거래가 많았던 지역들, 뭐 예를 들어 동탄의 신도시, 동탄 이신도시라든가 또 뭐 광교라든가 이런 지역들의 거래가 많지는 않은데, 어, 그 옆에서 조금 받쳐줄 수 있는 뭐 안양, 광명 이런 지역들에서 좀 거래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과 더불어서 또 저가 물건들이 움직일 수 있는 뭐 중랑구 이런 지역, 중랑, 중랑구가 아니죠. 구리시 이런 지역들도 같이 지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어 과거에 비해서 조금 더 위아래를 그 상방과 하방이 같이 지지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상급지 내에서도 어 무조건 대장주만 가는 게 아니라 상대적인 급매물이 나오는 물건들 중심으로 해서 거래량이 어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순환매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신축, 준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여전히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구축이라도 이제 뭐 입지가 좋거나 가격적 매력이 있거나 이러면은 매수가 붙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위에서 어, 탑다운 방식으로 위에서 끌어주는 방식이었다면 지금 이제 전방위적으로 같이 이렇게 움직여지는 어떤 모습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판단합니다. 어, 지역적인 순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상대적으로 전세가율이 되게 높고 가격이 저렴한 어떤 일부 단지들은 갭투자 수요도 유입이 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진짜 일, 이천 갭, 이삼천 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들이 좀 많이 있어요. 파주에도 있고 저쪽에 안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뭐 그 좀 좋은 상품성 괜찮은 아파트 거래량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제 연식이 좀 있어도 전세 매매 가격이 막 천, 이천 개밖에 안 하는 그런 아파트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잡히거든요. 주운청설 뭐 이런 아파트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거래들을 보면 지금은 조금씩 이제 투자자들도 유입이 되는 어떤 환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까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